미소녀 건슈팅 액션 게임 승리의 여신 니케 팬들에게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. 바로 니케와 애니플러스의 여름 콜라보 카페가 오픈한 건데요. 이 카페는 오는 8월 6일까지 약 5주간 서울 합정점, 부산 서면점 애니플러스에서 꾸며진다고 합니다. 궁금해서 서울 합정점에 직접 출동. 가봤더니 우와! 니케들의 컨셉을 담은 다양한 음료와 디저트류가 판매 중이네요. 라피의 바나나맛 라떼, 얀의 허니 블랙 자몽티 등 음료가 4종류가 있고 페퍼의 딸기 티라미수, 네온의 순수 우유 케이크 등 디저트도 4종류가 있었습니다. 또 식사로는 모더니아의 과거의 기억 파스타가 있었는데 다들 너무 맛있어 보였네요. 아울러 일러스트 엽서북, 트레이딩 캔배지 20종 등 다채로운 굿즈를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. 여기에서 2만원 이상 구매 시 투명 포토카드 10종 중 1종을, 10만원 이상 구매 시 극세사 마우스패드 2종 중 1종을 증정한다고 합니다. 시원한 바닷가를 무대로 꾸며진 승리의 여신 니케 콜라보 카페, 개발사인 시프트업과 퍼블리셔인 레벨 인피니트의 소통 행보가 보기 좋네요. 그런데 유저들 쪽지를 보니 이런 카페 말고 메이드 카페 한 번 더 해달라는 내용이 대부분이네요. 하하.